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의지, 자신의 어떠한 노력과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 되어지는 의지, 노력, 요 부분에 대해서 몰라요. 여기는 앞에 은혜가 없죠? 그렇죠? 여기는 은혜가 있고. 이거를 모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혼동을 하세요. 사실 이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이대로 이렇게 가면 여기는 알미니안 주의 또는 율법주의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뭐 말 붙이자면 많이 많이 있죠. 외식주의 뭐 아니면 뭐 우리가 또 그냥 사회주의 뭐 다 붙이면 여러 가지 붙일 수가 있어. 근데 다 여기에서 대한 문제예요. 여기에 대한 문제. 은혜냐 우리 의지냐 이게 문제예요. 그렇죠? 근데 답은 뭐예요? 답은 은혜예요. 은혜. 그렇죠? 은혜인데 요 원리를 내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요. 여러분들이 내가 오늘 오전에도 설명했듯이 우리가 미국에서 살면 내가 미국 법에 미국 문화에 젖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미국 사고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고, 특히 어린 나이에 미국에 가면 그 아이들은 완전 사고가 미국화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 원리에 똑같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로 나오는 의지와 노력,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성경은 표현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대로 가려면 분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교회가 또 여러분들이. 즉 뭐냐면 은혜는 바로 말씀에 젖어야 된다. 말씀 충만이 무슨 충만이에요? 네, 말씀 충만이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말씀으로 가득 내 삶을 메꿔야 돼요. 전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많이 알아야 돼요. 즉 말씀을 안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많이 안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많이 읽어봤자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모르면 소용이 없어요. 왜? 그 원리를 안다는 거는 사고를 담는다는 거는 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고가 그 원리를 쫓아서 닮게 되는데, 내가 그래서 원리를 모르면 아무것도 몰라. 무지하게 돼, 우리는. 자, 그러면 내가 그래서 여기서 은혜 수단이라고 우리는 얘기하잖아요. 은혜 수단, 은혜 수단 가운데 말씀이 뭐가 있어요? 말씀이 예배, 묵상, 공부, 또 교제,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공부해가면서 예배 가운데 배워가면서 또한 강의를 들으면서 계속해서 내 삶을 말씀에 푹 젖어서 이 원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깨달아야 내가 그걸 사고로 갖게 되고 그 사고가 그냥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물을 마시던 하나님의 은혜, 내가 뭐 어딜 가든 하나님의 은혜 원리 안에서 행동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살아가게 되는 거야. 이게 안 되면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은 어떠냐? 보통 사람들이, 보통 교인들이 하는 게 뭐냐면 교회 다 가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 가서 말씀 들어요. 말씀 듣고 집에 와서 성경 말씀 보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아. 다 온 세상의 것으로 충만해. 그런데 교회 일주일에 한 번 가서 뭐라고 해요? 이게 이렇게 순종하십시오. 저렇게 순종하십시오. 그러니까 맞아. 그렇게 순종해야지. 내가 노력으로 내 의지로 해보려고 그래. 근데 그게 안 돼. 그러면서도 아, 나는 연약해라는 핑계를 대. 그러면서 나는 그래도 하나님 날 구원하시지라고 생각을 해. 그 뭐가 잘못됐지? 안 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여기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로 인한 내 생각이 내 마음이 은혜로 충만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은혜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 1편에 뭐라고 얘기해요? 시편 1편에 뭐라고 얘기해요? 복 있는 사람은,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뭐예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저는 그걸 깨달은 지 오래됐어요. 여러분들. 저는 이 말씀의 중요성을 깨달은 지가 너무 오래됐는데 이 말씀이 깨닫고 보니까 진짜 말씀이 살아있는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살아있다, 진짜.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신다, 이 말씀이. 그리고 이 말씀이 정말 살아서 역사되어진다라는 걸 저는 알았어요. 그래서 그 말씀의 중요성을 알아요. 절대 우리 아이들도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 안에 우리 아이들이 그걸 이해가 되어져서 가르치면 우리 아이들은 자라면서도 말씀 충만으로 자랄 수 있어요. 물론 이게 다 하나님의 주권적 뜻 안에 있겠지만, 그렇죠? 근데 우리의 모두 무시 못해? 우리의 책임도 무시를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있는 사람은 계속 말씀과 연관이 돼서 살아가요, 여러분들. 근데 내가 이 중에서 물어볼게요. 정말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그러니까 통치라고 표현하든지 정말 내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이끌어갈 정도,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내가 무엇인가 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혀. 뜻이 아니면. 그래서 거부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행동하게 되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좋으신 뜻이니까 그냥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가 내 안에 가득 차야 돼요. 가득 차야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왜요? 내 안에는, 내 원래는 뭐밖에 없어요? 죄밖에 없어요. 내 안에 꽉 죄가 찼는데 이걸 밀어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걸 밀어내고 내 습성과 내 죄성을 다 밀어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말씀으로 채워넣는 게 강권적, 그게 우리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살아가면 막 쉽게 화도 안 내요. 감정으로 안 해. 내가 이제 내 자신을 살펴보면 막 감정으로 하지 않아. 그리고 선과 악을 분명히 구분해. 아, 이거는 선이고 이건 악이다. 어디서부터? 내 동기서부터, 내 마음부터, 내 생각서부터 악으로 치우치는지 내 중심인지 안다는 거야. 내 중심적인 생각인지 하나님의 생각인지 알게 돼요. 근데 내 중심적으로 치우치고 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게 딱 차단이 돼. 안 해. 안 하고 싶고 안 해. 그러니까는 내 생각은 자꾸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선한 것이 무엇인지 아니까 어떻게 해요? 그걸 해야 돼. 그걸 자꾸만 하려고 하고. 이게 말씀을 내가 더 깊이 있으면 깊이 있을수록 이게 더 강해지겠지 나한테. 그렇죠? 근데 내가 말씀을 좀 등한시해도 아직까지도 내 안에 이런 원리가 있다고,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가 있다, 말씀의 원리가 있다 보니까 항상 저게 나를 주장하려고 해요. 항상. 야, 그건 아니잖아. 너 그렇게 하는 거 하나님의 뜻 아니잖아. 이 내 안에서 이미 그게 벌써 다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어떻게든 가려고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르면 이 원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 그래서 우리 교회가 말씀 묵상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어떻게 돼요? 이걸 안 하지. 안 하면 그냥 매번 그냥 교회 와서 그냥 말씀만 듣고 오늘도 뭐예요? 오늘도 어떻게 죽으면 죽으리라 뭐 제목만 이제 기억하겠죠. 설교 내용은 기억 못하고. 그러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니까 죽어야 된다고. 근데 죽어지지가 않아. 어떻게 죽어?
그러니까 목사님은 매번 목사님이나 하시는 일을 꼭 나한테 시키고 목사님이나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 못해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말씀 충만하면 죽을 수 있어요. 진짜예요. 말씀 충만하면 죽으라 한 말 없이도 스스로 알아서 죽어. 진짜로. 그러니까 이 원리가 굉장히 차이, 엄청난 큰 차이예요. 그래서 교회는 뭘 가르쳐야 된다? 말씀 충만으로 가르쳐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강의가 있고 성경 공부가 있고 주중에 예배가 있고 막 그랬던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계속 채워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게 떨어지지 않도록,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채워 넣으려고 그렇게 지금 몇 년 동안을 내가 노력한 거야, 여러분들.